예, 어느 해보다도 어, 들녘에 나가보면 알지만 황금 들녘을 이루고 있어서 어, 정말 들녘을 거닐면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를 정도로 두루누루 익어가는 황금 들녘이 너무나 우리 만세보령, 오케이보령을 나타내고 있다고 그래서 너무나 자랑스럽고 가슴이 뿌듯합니다.
예.
그런 추석 한가위를 맞아서 또 우리 자원봉사센터에서 각자 일손이 바쁜 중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손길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오셔서 섬섬옥수 따뜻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모습이 정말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그러한 그런 진정성이 보여져서 우리 자원봉사가 얼마나 자랑스럽고 대외에 나가도 어느 지역보다도 더 정말 최고의 그런 봉사를 하고 계셔서 시장으로서 늘 존경과 사랑의 마음을 드리고, 그제 에, 금요일 날도 서울 에스비에스 본사에 가서 우리 청천호 주변에 에스비에스 미디어 파크랜드 어, 엠오 해박식을 하고 왔는데, 에, 제가 재임하는 동안에 일부에서 저짝 바다 쪽에 신경을 많이 쓰고 내륙 관광에 좀 덜 소홀하다고 하는 말씀을 좀 들었는데, 그것과 더불어서 또 힐링공원 성황리에 천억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자해서 그리는 그러한 용역 결과가 나와서 그걸 시민들한테 설명해서 내륙 관광의 획을 그릴 수 있도록 지금 돼 있어서 그것이 이루어지면 보령은 내륙과 아름다운 산 오수산과 성주산 그리고 대천해수욕장, 무창포 섬들과 함께 연계되는 그러한 관광도시 인프라가 확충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 보령 미래가 정말 밝고 큰 한 발의 디딤돌을 내딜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충족이 돼서 너무나 흐뭇한 마음을 가지고 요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특별히 우리 보령이 금년에 아까 풍년 농사를 말씀드렸는데 바다 쪽에도 꽃게, 전어, 새우 이런 그 어물들이 아주 풍어를 기하고 있어서 금년에 큰 수확을 올리고 있고 또 멸치까지 많이 생산이 돼서 어, 많은 사람들이 어익도 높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금년 가을 경기는 나름대로 어, 시민들을 그 노력한 만큼 땀방울의 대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되면 자연히 우리 시민들이 마음이 넉넉해지지 않겠습니까?
좀 해주시죠.
그래 넉넉해지면 그 풍요로움 속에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석이 될 것으로 생각이 돼서 꿈과 희망이 넘쳐나는 그러한 우리 오케이 만세보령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겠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시장님도 연휴 잘 보내시고요.
네, 네, 건강하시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긴 시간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